안녕하세요. 세종 몽땅부동산 대표 정진숙입니다. A타입에 대해서 지난번에 시그니 메종에 들어와서 내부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오늘은요, B타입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A, B, C타입 네 세대, 네 세대, 세 세대에서 총 열한 세대가 공급이 되어 있고요. 이 공급되어 있는 세대마다의 분양 단가는 살짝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의 토지 입지, 그 다음에 이 정도의 퀄리티, 그 다음에 이 육생활권에서의 단가, 이러한 것들을 배사, 계산을 해봤을 때 육생활권 타운하우스에 지금까지 준공이 되고 완료가 된 것 중에서의 가장 하이엔드급입니다. 그래서 하이엔드급의 단독주택지의 타운하우스 딱 열한 세대, 세대수도 기본적으로 다른 단지보다는 좀, 좀 작고요. 세대수가 작게 만든 대신에 그만큼 토지 면적이라든가 건물의 면적을 넓게 시원하게 뽑아놨다는 걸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A타입을 지나 B타입의 세대 한번 구경하러 왔으니까요. 저와 같이 시그니 메종의 B타입 한번 구경해 보시고 좌음내도 다양한 구조 안내해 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B타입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내부에 들어오시기 전에 기본적으로 주차는요, 두 대가 형성이 다 되어 있게끔 주차 라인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테라스 들어오는 입구에 이렇게 테라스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안내해 드린 것처럼 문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잘 되어 있고요. 내부에 안내해 드리는 면적만 살짝 다르실 거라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시겠습니다. 일 층 한번 구경시켜 드리면 똑같이 주차장과 팬트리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셔서 테라스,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오면 첫 번째가 들어오자마자 기본적으로 타운하우스는 거실이 있다기, 있기보다는요, 건물의 활용도와 용도, 그 다음에 타운하우스만을 즐길 수 있는 매력, 이러한 것들을 많이 반영해 놓은 곳이 이곳, 이곳 시그니 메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뭐 장을 설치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거실의 테라스와 잔디뷰를 느낄 수 있게끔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에 한 곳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 크기 굉장히 넓고 크고요. 이렇게 들어와 있는 방에 맞춰가지고 주방과 연결되어 있을 수 있는 이 안방의 화장실까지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단독주택지 타운하우스를 보면서 느끼는 게 건물을 그냥 벽으로 채워도 사실적으로 건물에 대한 그만큼의 가치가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곳곳에 곳곳에 환기와 채광의 심도를 기울여서 이렇게 환기와 채광으로 인해서 창을 많이 뽑아놨다는 게 이 시그니 메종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창 하나, 샤시 하나 크기가 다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만큼 건물 하나하나 지을 때마다 원래 비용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많이 형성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타운하우스를 선택해야 되는 첫 번째 기준이 단독주택지인 획지형보다 획지형의 건물을 하나 지을 때의 단계와 단가와 이렇게 타운하우스 여러 동의 구조는 다르고 타입이 다르게 형성되어 있지만 그래도 한 번에 한 곳에 형성되어 있은 여러 세대의 건축 단가가 많이 틀릴 겁니다. 그래서 다소 내가 단독주택에 살고 싶지만 내 임의대로 집을 지을 수는 없으면 다양하게 남, 구조가 되어 있는 것들 타운하우스들을 선택을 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획지형으로 되어 있는 것들 내 스타일대로 집을 지을 때는 지금 이렇게 타운하우스를 선택할 때보다는 건축 단가가 많이 차이가 난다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잘 활용을 하셔서 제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의 타임에서는요, 단독주택지보다는 이렇게 타운하우스의 선택지가 맞는 선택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를 더 해드리겠습니다. 메종, 시그니 메종에 들어와서 지금 B타입에 들어왔을 때의 일 층의 구조고요. 한번 이쪽으로 해서 화장실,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이렇게 밑에 시그니 메종의 장점은요, 화장실을 중앙에 놓고서 다양한 사람들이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는 게 장점이라고 앞, 앞전 영상 A타입 안내할 때 해드렸듯이 그렇게 형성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제 주방 한번 들어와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은 A타입과 색상 톤이라든가 스타일이 많이 비슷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밑에 보조 주방도 널찍하게 잡혀 있어서 주방에서의 수납이 부족할 수 있는 이유가 없을 정도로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주방 또한 넓게 잡혀 있고요. 곳곳에 수납 공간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A타입보다는 다소 주방이 더 넓어 보이는 느낌도 좀 많이 나고요. 주방과 거실의 창이 다 크게 형성이 잘 돼 있어서 그런지 세대 자체가 되게 넓은 느낌? 그 다음에 되게 환하고 깨끗한 느낌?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 곳곳에 활용할 수 있는 콘센트라든가 이러한 것들 잘 되어 있고요. 테라스. 테라스의 잔디밭 이렇게 예쁘게 형성이 잘 돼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고요. 육생활권의 타운하우스의 좋은 점은요, 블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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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서 특화 형성을 해서 특화 설계를 한 것도 좋지만 이렇게 주택지만 밀집이 되어 있다 보니까 높은 건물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창을 어떻게 뽑았느냐에 따라서 많은 부분의 view를 차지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높고요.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주택을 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넓, 높, 채광을 형성을 해야 되는데 그 채광 형성할 수 있는 밀집지, 주택과 밀집지의 중간에 아파트들이 끼어 있으면 다 아무래도 채광 형성이 좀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타운하우스 밀집 지역을 내가 선택을 해야 되는 다양한 이유들이 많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앞전에 안내해드렸던 공사비, 건축비, 토지비 이러한 것들도 물론 들어가고 이웃들과 같이 공동 소통하면서 공감대가 형성이 될 수 있는 기준도 있지만, 이렇게 밀집 지역에 들어오다 보면 높은 건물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에 채광, 환기, 그 다음에 다양하게 뭐 채, 뭐랄까 view까지 만족도를 느낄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일 층 안내해드렸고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죠? 거기가 십, 이 B타입이 손님들 보여주면 다 B타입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다고, A보다는. 근데, 근데 A는 이 층이 되게 넓고 좋아. 근데 B는 일 층이 넓고 좋긴 하더라고요. 네, 이 층이 훨씬 더 A가 넓죠. 이 층 올라와 봤습니다. 이 층 같은 경우도 똑같이 테라스가 형성이 되어 있고, 보이시죠? 이렇게 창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채광이 진짜 짱입니다. 끝내주게 들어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미니 주방 형성이 하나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미니룸 하나 들어가서 가족실 하나 만들어서 들어오시면 바로 방이 보이십니다. 방 공간 또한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되어 있어서 방의 크기도 넓게 잡혀 있고 창 크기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과 드레스룸까지 길게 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화장실은 기본 건식으로 들어가게끔 형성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또한 넓게 잡혀 있어서 아, 방마다 화장실이 다 되어 있다는 느낌, 넓은 드레스룸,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진짜 깔끔함, 이러한 것들도 좀 많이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층 한번 세대 보시면 이 층에서의 방에서의 넓은 드레스룸과 넓게 형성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방마다 창의 크기가 다 틀리게 되어 있는 거 느끼셨죠? 타입마다 창의 크기가 달리면 사실은 건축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주민들이 환하고 넓고 깨끗하고 아늑하고 따뜻한 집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 규모 있게 창의 배치도가 굉장히 쓸모있고 규모 있게 잘 되어 있다는 게 이 시그니 메종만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층에 다른 방도 하나 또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 층의 테라스를 기준으로 해서 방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테라스가 모든 가족들이 여기서 커피도 마시고 바베큐 파티도 해도 좋을 정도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가족 공용 화장실이 또 우측에 있어서 공간 활용도나 동선 활용도가 굉장히 좋게 만들어져 있고요. 화장실 바로 옆에 이렇게 세탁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방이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방이 되어 있고 방에마다 다 특장점이 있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시그니 메종만의 장점 같은 경우는 천장의 폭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을 그냥 균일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단면이 아니라요. 이렇게 그 약간의 그 측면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공간, 천장의 공간이 높고 낮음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들어왔을 때의 그 세대의 분위기는요, 굉장히 어, 현실적인 느낌이 되게 많이 나기보다는 약간, 약간 그 자유분방한 느낌, 예술적, 창의적인 느낌이 좀 많이 나게끔 세대를 만들었다는 느낌이 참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공간 방에서 이렇게 테라스, 또 곳곳에 테라스를 규모 있고 활용할 수 있게끔, 활용하기 좋게끔 잘 뽑아놓은 게 지금 방의 특징이고요. 이 층에서 들어오면 마주보는 방이 또 한 칸이 있는데요. 방 세 칸 중에 마지막 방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아, 작은 방 두 곳이 마주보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 두 개 되어 있는 형성에 또 가족들이 다 활용할 수 있는 테라스, 어느 방을 가도 테라스가 없는 방이 없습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되어 있고요. 널찍하게 장을 또 예쁘게 짜놨고요. 그 다음에 창 크기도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view를 만끽할 수 있는 것, 모든 것들을 다 활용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수납장 또한 곳곳에 어느 공간 틈 하나 없이 딱 느끼는 거, 아, 내가 저기다 수납장 하나 넣고 싶다라는 공간 한 곳 없게 그러한 심리를 잘 활용해서 수납장, 붙박이장 이러한 장들도 한 곳 한 곳 하나 놓치지 않고 잘 짜놨다는 게 시그니 메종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층 내부 보여드렸고요. 삼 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긴 또 계단 동선이 되게 짧네. 삼 층. 응, 동선이 되게 짧아서 또 괜찮네. 삼 층 넓네. 더 A타입보다 훨씬 더 넓네. 달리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창문, 창문도 되게 크게.
응? 아들 좀 내보내. 여기서 달리기 좀 하게. <laughs> 삼 층 올라와 봤는데요. 삼 층 같은 경우도 물론 서비스 공간이기는 합니다. 이렇게 서비스 공간이 널찍하게 자리 잡혀 있고 창들도 또한 굉장히 크고 시원시원하게 뽑아져 있어서 view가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해밀동 일 단지, 이 단지 아파트가 다 보이고요. 학교, 움직이는 아이들의 동선과 학교가 다 보이고 단독주택지 밀집지역이다 보니까 높은 건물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view를 어디에 가도 녹지를 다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자체에 대해서는 어느 누가 봐더라도 손색 없고 굉장히 퀄리티 있게 지었고요. 여기 육생활권에서의 가장 하이엔드급으로 지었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겁니다. 그래서 세종시에서 타운하우스 단독주택지는요, 고운동과 육생활권이 여기 해밀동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마다의 다 특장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시그니 메종을 좀 다니면서 느낀 생각은요, 아, 하이엔드급 단독주택을 지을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구조 하나하나의 모습과 지금 현재 획지형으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들을 내가 집을 지었을 때의 건축 단가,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조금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타운하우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 타운하우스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 이러한 것들을 좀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보시고요. 궁금하신 사항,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시면은요, 저희 몽땅부동산으로, 저희 몽땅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다양한 정보와 신, 다양한 이야기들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육생활권의 시그니 메종에 들어와서 오늘의 B, B타입 내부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즐겁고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세종몽땅부동산의 정진숙이었습니다.